2077번째입니다. 천국에도 뒷문이? 인제 알았다. 부자들이 어쩜 그렇게 태연했는지. 천국 정문은 바늘구멍인지는 몰라도 뒷문은 높이 너비 제한이 없단 걸. 지옥엔 뒷문이 없겠지. 미쳤냐? 어떤 놈이 뒷돈 주고 그리로 가게. 아니다. 있을 수도 있겠다. 뒷돈 주고 뒷문으로 나가게. 나가선 천국 뒷문으로 들게. 지금 천국 지옥 문지기들을 뭘로 보고 하는 몰상식한 얘기냐? 걔들은 뭘로도 안 통한다고. 정말 아무것도 안 통한다고? 걸비들하고? 허참네. 세상에 그런 건 없거든. 이봐, 거기 세상 바뀌거든. 세상 아니든 바뀌든 통한다는 거 진짜로 몰라? 인제 알았다. 부자들이 어쩜 그렇게 태연했는지. 천국 정문은 바늘구멍인지는 몰라도 뒷문은 높이 너비 제한이 없단 걸.